안녕! 만나서 반가워. 안녕, 얘들아. 근데 내가 동영상을 찍어주는 건 처음이야. 그리고 오늘 보여줄 책이 있는데, 오늘 보여줄 책은 바로 읽으면서바로써먹는 어린이 신체관용구. 자, 그럼 읽어줄게요. 아참! 그리고 내가 읽어줄 권은 너무 많으니까 잘 집중해서 들어, 알았지? 등장인물 소개. 동그란 찹쌀떡 차비, 만두 두야, 네모난 찹쌀떡 모네, 사각김밥 세세, 가래떡 래야, 떡볶이 떡볶이, 마법의 눈사람 스노노, 신비의 새 두두새. 자, 이제 읽어줄게. 오늘 읽어줄 책은 바로 폐교에 갇힌 래야야. 자, 읽어줄게. 손에 잡힐 듯 보이는 걸 보면 헛것은 아닌 것 같은데. 손을 맞잡다. 얘들아, 다들 어디 간 거야? 있으면 대답해. 분명 다 같이 동굴문을 나왔는데 왜 나만 동굴문도 온데 없이 사라지고 말이야. 지금은 손을 맞잡고 힘을 모아야 할 텐데 다들 어디로 간 거야? 설마 나만 쏙 빼놓고 올라간 건 아니겠지? 동공지진. 얘들아, 너희들 어디 있는 거야? 들리면 대답해, 얘들아! 얘들아! 엥? 댕, 댕, 멈칫, 엥? 갑자기 웬 학교 종소리가 멈칫. 깊은 산속에서 학교 종소리라니. 에이, 분명 내가 잘못 들은 헉, 또 들리잖아! 이 깊은 산에 학교가 있다고? 말이 돼? 깜짝, 불쑥, 말, 이, 좌, 저, 저.